안녕하세요. 저희는 레벨스라고 합니다. 뜻은 반역자들, 혁명가들이란 뜻이고요. 저희는 이번에 분실물 찾기 서비스인 어디찡을 준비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잃어버린 사람과 찾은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서비스입니다. 저희가 바라본 문제점은 이천십삼 년도 스마트폰 분실 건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엘에이 타임즈에 의하면 미국에서는 약 사백오십만 건, 통신 삼 사의 집계로는 한국에서는 약 백이십육만 건이 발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분실물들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건 인류의 보편적 문제로서 사람들은, 사람들은 누구나 잃어버리죠. 사람들을 잃어버리는데 물품이나 이제 개나 고양이 같은 애완동물, 아이나 실, 이제 치매 노인 같은 실종자 등이 있습니다. 가령 지갑을 주었다고 가정을 해보면 사실 지갑에 번호가 쓰여있지 않아서 주인을 알 수가 없고요. 그럼 경찰서에 갖다 줘야 되는데 사실상 경찰서가 지역상으로 먼 곳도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시간을 들이거나 뭐 버스비나 교통비를 지급해야 되는 문제점이 있고요. 또한 지하철만 해도 분실물 센터가 세 개, 뭐 개인 택시, 법인 택시, 버스 따로, 공항 따로 등 분실물 센터들이 다 산재되어 있습니다. 또 여러분이나 여러분 지인들이 겪었을 법한 이야-, 이야기인데, 어, 택시에서 핸드폰을 두고 내렸는데 택시기사가 사례금으로 뭐 삼만 원, 사만 원을 요구해서 뭐 갈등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저희 주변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시하는 해결책은 이 분실물 센터의 공공 데이터와 이 동물 유기 보호소의 공공 데이터, 그리고 실종자 공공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의 실시간 업로드를 더해서 분실자와 습득자를 연결시켜주는 종합 분실센터를 저희가 해결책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구축한 모델은 이 경찰청 공공 데이터를 기반으로 앱상의 분실자 습득자를 연결시키고요. 저희가 분실자한테 키워드 알람을 제공합니다. 또한 주인을 사칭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예방하는 차원에서 질문 페이지를 세팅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종 지향하는 모델은 이 모든 기관의 공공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 앱상에서 분실자와 습득자가 연결이 될 때 분실자는 습득자한테 사례금을 지급합니다. 또한 습득자는 펀딩 스토어 내에서 의무 기부와 이제 자신의 기호에 따른 소비가 가능합니다. 저희의 경쟁 상대는 이 분실물 센터는 저번 달에 나온 앱인데요. 뭐 카테고리를 분실물 카테고리에만 있고 개인 간의 연결이 불가합니다. 코인핸드는 애완동물 카테고리에만 있고 오래됐으나 아직까지 비엠이 구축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저희 어디찡은 분실물과 애완동물, 실종자 모든 카테고리를 아우르고요. 저희는 물건을 찾아주고 사례금도 받고 저절로 기부가 되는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세운 비즈니스 모델은 일단 말씀드리기 전에 유실물법부터 말씀드려야겠는데요. 제사 조에 의하면 분실자는 물건을 받을 때 습득자한테 물건 가치의 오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의 사례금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에 이런 법적 근거를 토대로 사리금에서 서비스 운영비와 기부금으로 십삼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팔십칠 퍼센트를 습득자한테 드리며 습득자는 소비가 가능합니다. 서비스 운영비와 기부금은 칠 대 삼 비율로 이루어지고요. 습득자가 그냥 단순 선의였다면 수수료와 기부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분실자한테 반환합니다. 또한 저희 펀딩 스토어 내에서 자체 상품을 뭐 상품권이나 예매권, 분실 관련 제품이나 휴대폰 관련 상품을 판매를 할 건데 저희 고객들은 다 이제 분실자가 더 많을 거고요. 이제 분실 경험, 잃어버린 경험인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분실 관련 제품을 판매를 한다면 좀 더 수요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외 크라우드 펀딩의 수수료를 부과하고요. 향후 규모가 커진다면 핀테크 모델로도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시장 전략은 이런 웹이 구축되고 아이오에스가 구축되고 또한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에서는 각 대학교 분실물 센터나 뭐 대신 전해드립니다 같은 페이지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포스트들이 올라올 때마다 개인적으로 컨택을 해서 홍보를 하거나 아니면 저희 이제 서비스 내에서 키워드 알림 기능이 있는데 저희가 이거를 사용하려면 이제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야만 그 사용해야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세팅을 해놓을 것입니다. 또한 본격 성장이 된다면 저희 펀딩 스토어 내에서도 그 크라우딩 펀딩으로 그런 컨텐츠 게시자가 공유하기로서 홍보가 가능하고요. 그 외 분실 관련 제품 판매하고 최종 성장은 이제 종합 분실 센터가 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국내 상용화가 된다면 이제 국내 외국인을 위한 분실물 센터들의 접근성이 언어적 차이로 접근성이 떨어지는데 그들로 시작으로 해외 진출하고요. 사실 이 업계에서는 아직까지 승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업계에서 분실 업계에서 최종 승자가 되는 것이 저희 레벨스의 목표입니다. 저희 팀원 소개 간단히 말씀드리면 다양한 경험으로 실행력이 좋고요. 뭐 저희 디자이너들과 개발자, 뭐 해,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개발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네, 온 세상에 따뜻한 혁명을 만드는 게 저희 레벨스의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간 다 됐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